바로 달려요. 그냥. 근데 문 닫겠죠? 문 닫고 썼죠?
Thanks.
또 돌렸네. 자, 이러면은 성당에 있겠죠? 성당 갑시다. 이게 하나 있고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일단 여기 지키는 게 중요해서 없고요. 가자. 여기 있는 거 확인했죠? 빠졌네? 여기 없고
The killer is chasing me.
빠졌고. 잠깐만, 여기 있는 이렇게 쓱 긁어주면은 없네요. 자, 그러면은 기다렸다가 이거 쓰고
The killer is chasing me.
넘어갑시다. 돌리죠? 성당 가요. 얘네 미쳤는데? 아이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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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자, 이제 저 뚝배기 맞을 시간이에요. 도망가죠. 원래 게임이 이런 겁니다. 여기 돌릴 거거든. 돌리네. 있죠? 친구야, 자신 있어? 아야, 아야, 아야. 개피네? 냅둡시다. 이거 부셔주고. 저는 그냥 게임 때문에 하는 거고요. 근데
Thanks.
부셔줘요. 이거 지킬 거야. 이거 무조건 지켜요. 가자. 이쪽 안 오죠? 또 오죠? 그러면은 그냥 가보면 돼. 이번 판 어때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지금 뚝을 치는 걸 보아하니 좀 잘하시는 분들 같은데, 봐봐, 벌써 미리 빼죠.
I'm being chased.
이거 잘해야 돼요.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이거 봐봐. 잘 친다, 뚝배기.
I'm being chased.
저거 동요하지 마요. 그냥 가. 저 집 돌렸죠? 여기 잡아주면 안 돌리죠, 여기.
그러면은 여기 무조건 발전기 마크를 해야죠.
The killer's chasing me.
여기 좀 치네. 제가 술 기운 때문에 뚝배기를 못 친다는 거는 좀, 아니야, 잠깐, 이게 맞아?
I'm being chased.
아, 진짜 이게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내 친구야, 잘 튀어라 진짜. 빠졌다. 여기 없고요. 여기 있죠? 눕히고 여기 하나.
Damn.
일단은 이 친구 걸어줘요. 야, 잠깐만. 야, 이거를 달려와서 때린다? 잘 몰라요. 일단 갑시다. 돈 없어, 이 자식아. 네? 이러면 못와, 못와. 절대 못와. 그래도 온다고? 어림도 없지. 일로와, 친구야. Q 써주고, 오른쪽 돌아가고, 오케이, 오른쪽 가. 100% 올텐데? 뭐 하려면? 돌아갔죠? 이거 돌리면 돼. 돌아가죠. 살리죠? 자, 우리 친구 여기 누워. 따뜻하게 앉혀줄게. 눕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무조건 마킹하면 돼요. 괜찮아. 부셔주고, 도망가라 그래. 괜찮아. 나는 여기 이제 지박령이 될 거기 때문에 어딜 살리려고 하셨어요? 휴먼? 여기 눕히고요. 이거 돌리죠? 돌리라 그래. 난 이거 돌릴 거니까.
The killer is chasing me.
도망가, 도망가. 작은 걸로 변신해야지. 내 친구. 그만 쫓아가고요. 이거 부셔요. 부시고, 표 설치하고, 이거 망치 살까? 여기 안 돌리고요. 돌렸네. 이거 여기 확인해줘야 돼. 고요. 무조건 여기 돌리려고 할 거야, 얘네. 그러면은, 그래서 봤죠? 봤죠? 봤어요.
Thanks.
그냥 여기만 지키면 돼. 이제는 무조건 여기만 지키면 돼요. 어? 뭐야? 어차피 못 따라가요, 저거.
I've been chased.
자, 이제 망치 사둘게요, 그냥.
Damn.
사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저거 무시합니다. 저거 그냥 무시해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 이거죠. 게임 질 수가 있죠. 오케이. 세게 맞았죠? 빡게임 하는 건가요? 저는 빡게임이죠. 또 머리 칠라고, 이 자식.
I'm being chased.
머리 칠라고? 어디 갔냐? 이 친구들 내가 여기
I'm being chased.
Thanks.
한 거 알아요. 세게 맞았지가 아니네? 또 머리 때리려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여기 돌아간다. 빼라, 친구야. 빼죠? 그냥 무조건 걸어요. 야, 잠깐만. 야, 이거 미쳤냐? 괜찮아요. 이거 돌려줘. 자, 우리 친구 여기 걸어줍시다. 이게 어쩌다가 빡게임이 돼버렸네. 뭐지? 걸어줘요? 이 친구들 실수 너무 많이 한다. 잠깐만. 많이 돌아가거든? 이거 일단 부셔주고 봅시다. 이거 장갑 사줄게요. 저 돌아가든 말든. 잠깐만, 저거 돌아가면 안 되잖아. 저거 돌아가면 안 되는데. 저 이거 냅두고. 그치, 이거 돌리지.
I'm being chased.
자, 여기다 이거 설치해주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2명 남았거든. 괜찮아. 돌리든 말든 상관없어. 확인해주고. 안 돌리죠? 여기 돌리죠. 여기 돌려. 어쩌라고.
The killer's chasing me.
돌려, 돌려. 근데 긁어주고 문 닫아요. 닫죠? 근데 어쩌지? 어쩌지? 문이 없네? 다음. 뭐죠?
안 돼.
The killer is chasing me.
일로와, 일로와. 거기도 문 없을걸, 친구야?
Thank you.
머리 찍으려고? 어림도 없지. 어림도, 어? 자, 가요. 그냥 가.
The killer is chasing me. I'm being chased.
치료를 한다? 오케이, 오케이.
Thanks.
어쩌려고, 어쩌려고.
I'm being chased.
어쩌려고. 오른쪽 사운드였는데.
<laughs>
가요. 저거 돌리죠? 야, 야, 미쳤냐? 어? 안 가? 이 자식이 어디서 그냥, 어? 미쳤나. 되지? 저거 냅두고 이거 돌릴 것 같은데.
I'm being chased.
Thank you.
없죠? 오케이.
The killer is chasing me.
이거 부셔주고 가요. 둘이 돌리기 때문에 아마 빡셀 건데. 혼자네.
The killer's chasing me.
혼자야. 부시고 저거 안 쫓아갈게 그냥. 쫓아가면 손해죠.
I'm being chased.
Thanks.
아니, 이런다니까.
The killer's chasing me.
내가 머리가 좀 많이 맞아. 어쩔 수 없어. 이거 혼자 돌리면은 좀 그렇, 이게 안 돌리죠.
Thanks.
여기 돌린다. 아이, 친구. 친구 거기서 손 떼야지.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자, 갑시다. 이쪽에 숨은 것 같은데. 한번 보고 없죠? 가요. 자, 잘하면 질 수도 있겠다. 잘하면 져요, 이거.
The killer's chasing me.
저 빼죠. 하나 잡아야 되는데, 이러면. 여기다 Q 쓰고, 이거 잡아야 되는데.
<laughs>
이번에 잡아야 돼요. 실수했죠?
I'm being chased.
Thank you.
God damn.
자, 아이고. 아, 실수, 실수. 둘, 이거 잡아요. 친구 척거릴 거야. 잡아줍시다.
자, 첫거리죠. 아마 근데 어디로 올지는 모르겠다. 빠졌죠? 이거 빠졌다. 살리러 온다 이거. 살렸네.
Thanks.
The killer's chasing me!
이거 원래 있었던 거고.
Damn.
얘 아니고.
I'm being chased!
자, 갑시다. 빠르게. 저거 일단 부셔줘야 돼요.
I'm being chased.
빠졌죠? 일단 부셔요. 부시고 좀 있다가 갑시다. 더 돌리라고 하고. 아깝네. 빠졌죠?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갑시다. 이젠 저거 해줘야 돼. 아, 너무 아까운데.
The killer's chasing me!
자, 이거 망치 사줄게요. 망치 사주고. 마킹 형식으로 할 건가요? 예, 이러면은 나중에 괜찮아져요. 왜냐면은 제가 잘하는 거는 아닌데 지금 시간도 별로 안 남았고, 여기 한 번 더 보고. 그죠? 아니고. 봅시다.
Damn.
이거 일로 가주면은 아마 왼쪽으로 빠질 거거든. 득이야. 그럼 이거 돌릴 수밖에 없죠. 빠졌네요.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왼쪽으로 빠지죠. 한 대. 아, 야, 방어구가 있네요.
I'm being chased.
어디 갔냐?
Thanks!
저 친구 이 친구 눕히고 끝냅시다. 함부로 가지마. 이거 Q 써주고
I'm being chased.
따라가죠. 오케이.
Thanks!
이 친구랑 놀면 안 되는데, 근데. 오케이. 두 대 때렸으면 만족합니다.
The killer is chasing me.
이거 일부러 시간 끄는 거거든, 얘. 오케이.
Damn.
일부러 그냥 두는 거예요, 일부러. 여기 많이 돌아갔거든. 이거 살려도 돼, 괜찮아. 그쵸?
I'm being chased!
그쵸? 이거 안 걸 거 알아요. 예. 자, 좀만 추격하다가 뺍시다.
I'm being chased!
오케이, 이 친구도 피 별로 없죠? 자, 그러면 가서 저 친구 걸어줍시다. 친구 걸어요.
지금 피가 없기 때문에 괜찮아. 자, 이 친구 계속 마킹을 할 거예요, 이제.
The killer is chasing me.
이 친구 아마 lockpick 있을 것 같은데, 느낌에. 빠졌죠? 이거 조심해야 된다.
The killer's chasing me.
아, lockpick이 있었네? 내가 모르겠다, 게임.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이거 게임 몰라요?
I'm being chased.
근데
I'm being chased.
Thank you.
따라가요, 그냥. 따라가, 따라가. 머리 조심, 머리 조심.
I'm being chased.
이거 이겼어요. 이겼어요. 저거를 살린다고? 어쩔 수 없죠. GG. 아, 아주 좋죠?